잠시만요. 하나, 둘, 넷, 인이어가 나갔는데. 네. 어, 이게 왜 그럴 일이죠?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어, 우선 오늘도 되게 더운 날씨에 이렇게 끝까지 지치지 않고 자리를 지켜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정말 어, 저희도 벌써 콘서트가 다섯 번째네요. 그리고 이제 데뷔를 한 지 팔 년 차 된 가수예요. 네. 하지만 아직 저희 회사에선 막내 라인이에요. <laughs> 아직 풋풋해요. 진짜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이번 콘서트 육 회 동안 하는 동안, 아, 육 회 동안 하면서 우리 엑소엘 팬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들 중에 되게 새로운 거 하나가 깊게 나, 자리가 남는 것 같아요. 뭔가 전에는 뭔가 내가 뭘 더 해드리고 싶고 뭔가 더 보여드리고 싶고 뭔가 그 행복을 채워드리고 싶고 뭐 이런 제가 드리고 싶었었던 그런 위치였다면 지금은 뭔가 정말 오랜 친구와 같이 하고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. 네. 어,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이라기보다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정말 친구처럼 편하게 이렇게 저희들을 바라봐 주시고 저희가 작은 실수에도 귀엽다 귀엽다 해주시고 오늘 찬열이 또 울었어요. 우쭈쭈 울었어요. <laughs> 정말 시간이라는 <laughs> 시간이라는 소중함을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누군가가 어, 하루하루가 지나다 보면 사랑을 받고 싶을 때가 있고 또 내 사랑이 넘쳐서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을 나눠주고 싶은데 우리 앞으로의 시간들을 서로가 그렇게 사랑을 주고받는 그런 친구 같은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네. 그러면 저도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 그러면은 꼭 어, 지금 밖에 비가 올지 안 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집에 가시는 길까지 안전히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